안녕하세요. 김우경 선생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할 작품은 우부가라는 작품이에요. 이 우부가 할 때 이 우자가 어리석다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거든요. 부자라는 것은 보통 남자를 가리킬 때 쓰는 건데, 그래서 우부라는 것은 결국은 어리석은 남자 얘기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주의할 거는요. 이 우부할 때 그 부자, 우부, 어리석은 남자가 음, 조선 후기를 살았던 그런 평민, 서민을 가리키는 게 아니고 양반을 어, 가리킵니다. 그래서 그 돈 있는 양반들이 어떤 잘못된 그런 도덕관이나 이런 부분들을 비판하고 있는 작품이 이 작품이고요. 또 한 가지는 이 우부 같은 삶을 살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작품의 성격은 또 교훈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지문 개관 잠깐 볼게요. 자, 첫 번째 보시면 풍자적이라고 되어 있는데 조선 후기 그 당시 졸부들이죠. 그 양반들이 어, 자신의 어떤 그 지식인적인 위치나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추가, 어, 제대로 그 구사하지 못하고 결국은 그 돈 자랑하고 신분 자랑하고 이런 모습을 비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자적인 작품이 되겠고요. 또 그 잘못된 점을 비판한다는 측면에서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경제적이고 교훈적인 그런 작품이 됩니다. 자, 특징 살펴보면요. 어, 뭐 우부가 여러분들이 공부해본 작, 어, 사람들은 잘 알겠지만은요. 우부의 행적을 구체적으로 열거함으로써 뭐 교훈을 전달해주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요. 자, 중요한 거는 이 작품에 등장하는 우부는 조선 후기 타락한 양반층을 갖다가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우부는 서민이 아니라 양반이라는 것, 그거 알아두시고요. 자, 작품 전체의 내용 전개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자, 먼저 서사 부분, 즉 도입 부분에서요. 그 개똥이라는 인물을 갖다 소개합니다. 그리고 그 개똥이의 비윤리적 행실을 나열하고 마지막 부분에서 결국 어, 유교적 규범을 강조하고 부패한 사회를 비판하면서 작가가 어, 이런 사람이 되지 말아라 라고 평가해주면서 작품이 끝나게 됩니다. 자, 이거 우부가는 뭐 사실 개똥이도 있고 우부에 해당되는 사람이 개똥이도 있고 꼼생언도 있고 꽹생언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런데 어, 대부분 그 우부가가 출제가 되면 개똥이와 관련된 부분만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개똥이 부분만 다룰 거예요. 자, 작품 들어가 볼게요. 자, 서사 부분에서는 개똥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인물에 대한 간단한 평가를 제시합니다. 자, 읽어봅시다. 내 말씀 광언인가? 광언은 미쳤다는 얘기죠. 내가 혹시 미쳤는지 모르겠지만 저 화상 구경 좀 해보세요. 자, 이 화상이라는 것은 여러분 요즘도 쓰죠. 뭐냐면 어떨 때 써요? 화상, 저 화상 구경하자 그럴 때 화상, 아이고 이 화상아 그럴 때 약간 좀 덜 떨어지고 이상한 친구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장난식으로 저 화상아 그러죠. 그 화상입니다. 자, 내 말씀 미쳤는지 모르겠지만 저 화상, 저 개똥이 구경 좀 해보자 그런 얘기죠.
남촌 한량, 한량은 하는 일 없이 빈둥빈둥 놀고 먹는 사람을 한량이라고 그래요. 남촌에 사는 한량 개똥이는 부모 덕에 편히 놀고 호의호식하고, 맨날 이렇게 호의호식한다는 얘기는 옷을 잘 입고 잘 먹는다는 얘기죠. 무식하고 미련해서 융통하다. 융통하다는 얘기는 어리석다 그런 뜻이에요. 즉 개똥이라는 사람은 부모 덕에 돈은 많아가지고 호의호식하고 또 무식하고 융통하다, 어리석다 그런 얘기예요. 눈은 높고 손은 커서 끝없이 가량없이, 가량없다는 얘기는 끝이 없다는 얘기예요. 끝없이 주제 넘어서, 그러니까 주제 파악 못한다는 얘기죠. 시체 따라 의관하고, 시체라는 것은 사람 죽었을 때 그 시신을 가리키는 게 아니고 이 시자가 때 시자고 체자가 몸체자죠. 그, 그 때의 모습이야. 그러니까 유행어로 해석을 합니다. 유행 따라 옷을 입고 남의 눈만 위하는 허식, 허식덩어리가 누구란 얘기야? 개똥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개똥에 대해서 어떤 사람인지 대략적인 소개를 하고 있고요. 자, 이 부분 정리를 해보면 어, 우부에 대해서 작가가 관찰자 입장에서 우부에 대한 평가를 해준다고 그랬죠. 자, 여기 읽어보시면은 내 말씀 미쳤는지 모르겠지만 저 화상 한번 보자 그러면서 대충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어, 관찰자 입장에서 작품을 출발한다는 측면에서 어느 정도 객관적 시선을 유지하고요. 자, 그리고 이 개똥이라는 사람은 호의호식하고, 즉 옷은 잘 입고 다니고 잘 먹고 다닌다는 얘기죠. 근데 무식한 놈이야. 그리고 어리석은 사람이고 가량없이 끝없이 주제 파악을 못하고요. 유행에 민감하고 시체, 시체 따라서 의관한다고 그랬죠. 남의 눈만 위하는 허식덩어리. 이게 누구란 얘기야? 지금부터 비판하고자 하는 개똥이, 우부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그럼 우부는, 이 개똥이는 어떤 행동을 하는지 하나씩 좀 살펴볼게요. 자, 그래서 본사 일 번에서는요, 개똥이의 도덕적 타락성을 열거한다 그랬죠. 자, 한번 볼게요. 장장춘일 낮잠 자기, 맨날 맨날 장장춘일, 봄날에 낮잠만 자고요. 조석으로는 아침 저녁으로는 반찬이 왜 이 모양이야? 그러면서 반찬 투정한다는 얘기죠. 매팔자로 무상 출입하고, 자, 매팔자는 한 일 없이 놀고 먹으면서 그런 뜻이에요. 한 일 없이 놀고 먹으면서 술집 같은데 밥집 같은데 무상 출입하고 매일매일 취해가지고 장취, 취해서 꺽꺽하고 트름질한다는 얘기죠. 이런 친구 옆에 있으면 참 짜증나겠지, 그죠? 이리 모여 노름질하고 저리 모여 투전질하고. 투전질이라는 것은 노름하고 같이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요. 투전이 돈 따먹기 놀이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맨날 돈놀이, 돈놀이, 돈 따먹기 놀이나 하고 있고, 기생첩을 치가하고, 자, 치가한다는 얘기는 다른 살림을 차린다. 다른 살림을 차리고 다른 집을 만들고 그런 뜻이야. 그러니까 기생을 음, 첩으로 들여가지고 다른 살림하고, 그러다 보니까 친구로도 다 오입장이 친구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여기 오입장이 친구라고 할 때 이 오입장이라는 것은요, 바람둥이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지금 개똥이도 마찬가지로 기생을 첩으로 삼고 딴 집 살림 차렸죠. 그리고 그 친구들도 보면 전부 다 뭐야? 오입장이 친구밖에 없어. 바람둥이 친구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흔히 여러분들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똥은 똥은 똥끼리 논다. 뭐 이렇게 우스갯소리를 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유유상종이라든지 이런 말로 우리가 바꿔볼 수가 있죠. 또 근묵자흑이라고 그래서요. 친구가 어떤 사람인가에 따라 가지고 그 사람의 어떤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말도 있죠. 그래서 여기 한자성어 유유상종, 근묵자흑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사랑방에는 조방꾼이를 두고, 사랑에는 조방꾼을 두고, 안방에는 노구할머니를 뒀대요. 이 조방꾼이나 노구할미나 다 뭐하는 사람들이냐면 중매쟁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여자를 소개시켜줄 수 있는 사람들을 자기 집에 모시다 놓고 어디 좋은 여자 있으면 좀 소개 좀 시켜줘, 이렇게 산다는 얘기죠. 이런 사람하고 결혼하면 참 피곤하겠죠. 명조상 떠세하고, 조상의 명, 명자가 이름이야. 조상의 이름을 들먹거리면서, 명, 이름 명자, 조상의 이름을 들먹거리면서 떠세, 허세 부리고, 세도구멍 기웃기웃하고, 세도라는 것은 뭐냐면 권력자죠. 힘 있는 권력자한테 이렇게 기웃기웃거리면서 대충 뭐야, 아, 나 좀 더 좋은 자리 좀 찔러줘 하면서 이렇게 부탁을 하고 다닌다는 얘기죠. 염량 보아서 진봉하고, 염량, 적당한 때를 보아서 진봉, 진봉한다는 얘기는 뇌물을 바치는 건데, 누구한테? 이 세도가한테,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나 좀 잘 좀 봐주세요 하고 뇌물을 바치다 보니까 재업, 재산이야, 재산, 재산을 다 까먹고, 허욕으로 장사하다 보니까 남의 빚만 태산이라. 괜히 남의 빚만 빌려가지고 돈 빌려가지고 이렇게 장사하면 잘 될 거야. 그래서 장사하다가 망하고 망하고 하다 보니까 빚이 태산처럼 많아졌다는 얘기죠. 지 무식한 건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무식한 건 생각하지 않고 어진 사람 미워하고, 후할 때는 박하에서 한 푼 돈에 땀이 나고, 뭐 불이웃 같은 거 좀 도와라, 뭐 연락만 좀 도와달라 그러면 나는 돈 없어 하면서 절대로 돈 안 내놓는다는 얘기죠. 그만큼 인색한 사람이죠. 근데 박할 때는 후하여서, 즉 돈을 아낄 때는 후하게 씁니다. 뭐 술자리 같은 데 가서 오늘 술값은 내가 다 쏠게 하면서 막 허, 막 자기가 마치 호기로운 것처럼 그렇게 후하게 돈을 막 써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수백냥이 헛것이라 그런 얘기입니다. 또 승기자를 압지하니 반복소인 허기진다 그랬는데, 자, 승기자라는 것은 자기보다 뛰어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개똥이 입장에서 승기자, 자기보다 뛰어난 사람을 압지, 미워한다 그런 얘기야. 미워하다 보니까 반복소인 허기진다 그런 얘기인데 반복소인배 같다는 얘기죠. 누가? 개똥이가, 즉 줏대 없이 옹졸한 사람처럼 그렇게 느껴져서 허기진다, 배고프다 그런 얘기는, 우리가 허기진다는 말 쓸 때 뭐야? 하도 어떤 일을 하다 보면 그게 지쳐가지고 허기진다 그런 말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반복소인배, 소인배, 소인배라고 얘기하기도, 줏대 없이 옹졸한 사람이라고 말하기도 피곤해진다. 나도 피곤하다 그런 얘기죠. 내 몸에 이로울 대로 남의 말을 절대 탄하지 않고 절대 듣지 않고, 친구들은 좋아하면서, 친구벗은 좋아하면서 제 집, 제 집은 불목하다. 불목이라는 것은 돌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집안 살림은 전혀 돌보지 않고 친구들을 갖다가 뭐 그 만나기만 하고 집안 사람은 돌보지 않는, 돌보지 않는다는 얘기죠.
병날 노릇 모두 하고 맨날 술 먹고 노름하고 그러고 있으니 병이 안 나겠어요? 근데 아이고 오늘 좀 몸이 좀 허약해졌나 봐. 그래가지고 인삼 녹용 사다가 몸을 보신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운동 열심히 하고 건전하게 사는 게 훨씬 더 건강한 삶이죠. 맨날 술 먹고 돌아다니고 노름이나 하고 다니고 기생첩을 갖다 만나고 다니고 이러면 자기 자신도 스트레스 받고 뭐야 음, 피곤하기만 하겠죠. 그래서 내가 몸이 좀 평소에 허약해서 그런가 하면서 보약 같은 거 지어 먹는다 그런 얘기죠. 주색잡기 모두에서 돈 주정을 무진하네. 주색잡기, 술과 여자에 빠져가지고 돈 타령만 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런 음, 것들을 보면 개똥이가 도덕적으로 굉장히 타락한 인물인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시상 전개 방식은 어떤 방식을 쓰고 있다는 얘기야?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면서 그 타락성을 열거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본사 일 다시 이 번 들어갈게요. 역시 마찬가지예요. 어, 본사 일 번에 해당되기 때문에 개똥이의 도덕적 타락성을 계속 열거하는 부분이 이어집니다. 부모 조상 돈망하고, 돈망했다는 얘기는 완전히 잃어버렸다는 얘기죠. 부모 조상은 있고 계집 자식 재물 수탐하고 자기 계집 아내와 자식, 자, 자식의 재산이 있으면 야, 나 돈 없으니까 돈 없으니까 나 돈 좀 줘 해가지고 아내와 자식의 재산을 다 뺏어버렸다 이거 수탐한다, 뺏어버린다 이런 얘기야. 일가 친척 구박하며 내 인사는 나중이요. 자, 일가 친척, 친척은 구박한다는 얘기고 자기는 인사도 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왜 저, 사, 저 친척이 나한테 먼저 와서 인사해야지, 어? 저, 저거는 뭐 저 친척은 굉장히 싸가지도 없고 나한테는 잘못하고 하면서 막 욕을 막 합니다. 그러면서 결국 자기는 뭐야? 한 번도 인사한 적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일가 친척은 구박하면서 지 인사는 나중이고 남의 흉만 잡아내는 그런 어, 이기적인 사람이죠. 자기 행사는 개차반인 주제, 개차반이라는 것은 별 볼 일 없고 쓸모없다는 얘기죠. 즉 이렇게 어, 개똥이가 하는 행동을 보게 되면 뭐 칭찬받을 일을 하나도 못 하잖아요. 안 하잖아요. 그죠? 그 자기 행세도 개차반인 주제에 경계판을 짊어지고, 자, 경계판이라는 것은 뭐냐면 삼강오륜, 즉 유교에서 말하는 인간으로서 지켜야 될 기본적인 도리를, 도, 그 도리를 적어놓은 그런 판이 있습니다. 그 경계판이거든요. 그 경계판을 짊어지고 있는 말도 지어내고 시비에 선봉을 쓴다는 얘기예요. 그 뭐 이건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자기 행동은 참 개차반 별 볼일 없는 주제에 괜히 양반인 척하고 경계판 딱 들이밀면서 어떤 사람이 잘못한 행동을 했어요. 그럼 그 사람한테 가서 엠마 삼강오륜에 보면 이게 써있잖아. 엠마 네가 잘못한 거야 하면서 있는 말 없는 말 다 지어내고 시시비비 괜히 거기 앞에서 선봉을 서가지고 마치 자기가 잘난 척하고 산다는 얘기죠. 이런 삶을 살면 참 곤란하겠죠. 그죠? 자기도 굉장히 잘못하면서 남한테 꾸지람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겠죠?
자, 날데 없는 용전여수. 자, 날데도 없는데 돈이 나올 곳은 없는데 돈을 용전여수, 용자가 쓸 용자고 전자가 돈전자예요. 그러니까 돈을 갖다 물 쓰듯 쓴다 그런 얘기죠. 여자가 같을 여자, 숫자가 물숫자니까 돈을 물 쓰듯 사용한다 그런 얘기야. 날데도 없는데. 그래서 상하탱석하여 가니, 자, 그래서 이제 뭐 이번 달에 얼마를 갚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다른 사람한테 또 돈을 빌려요. 그래가지고 그걸 또 갚고 이렇게 땜빵식으로. 상하탱석이라는 말은 아랫돌 빼서, 아, 아랫돌 빼서 윗돌을 괴는다 그런 뜻이거든요. 임시 방편으로 그냥 그 주먹구구식으로 그때그때 위기만 모면하고 이렇게 살아간다 그런 얘기예요. 상하탱석과 임시방편은 잘 알아두세요. 자, 이거와 같은 속담도 하나 있죠. 여러분들 많이 쓰는 건데요. 언달에 오줌을 눈다 이런 속담도 있습니다. 자, 추워 죽겠는데 그래서 그 오줌을 발에다 싸면 어떻게 될까? 처음에는 뜨뜻하겠죠. 그런데 나중에 되면 그게 얼어버리죠. 그 언발에 오줌 누면 어떻게 돼요? 그때뿐이죠. 그때뿐. 결국 나중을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 상하탱석, 임시방편, 언발에 오줌 누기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손님은 책객, 빚쟁이밖에, 책객은 빚쟁이에요. 손님들이 집에 오는 손님이나 빚쟁이밖에 없고 윤리를 자, 윤리는 하나도 나몰라라 의리를 하나도 지키지 못한다는 얘기죠. 입구멍이 제일이라. 자, 입구멍 일단 먹고 보자 그런 얘기야. 그러니까 같은 속담으로 우선 먹기는 곶감이 달다고 이런 속담으로 바꿔볼 수가 있겠죠. 또 돈난로로 해보세요. 즉 개똥이가 돈을 만드는 방법이야. 돈 버는 방법 어떻게 만드냐. 전다 팔아 변돈 주기, 종을 팔아 월수 준답니다. 자, 변돈이나 월수나 전부 다 이자거든요. 저는 논과 밭을 팔아가지고 이자놀이하고 종 팔아서 또 이자놀이 한다는 얘기니까 고리대금업. 고리대금업이라는 것은 돈을 빌려주고 고가로 이자를 착취하는 거예요. 요즘에도 보면은 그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게 대부업체들이 비싼 이자로 서민들한테 돈을 빌려주고 그 원금보다도 더 많이 그 받아 갈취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 악덕 고리대금을 통해 가지고 돈을 벌고 있다 그런 얘기야. 개똥이가요. 자, 구목 베어 장사하고. 자, 구목이라는 것은 원래 그 무덤, 무덤 앞에 요즘에는 거의 사람들 화장해서 그 어떤 납골당이나 공원에 그, 그 사람을 안치를 하죠. 옛날 조선시대만 하더라도 화장 풍속이 우리나라에 그렇게 발달돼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을 관에다 넣어가지고 대부분 이렇게 땅속에 묻었죠. 그럼 땅속에다 묻으면 여기가 무덤이다라고 해서 이렇게 묘를 쓰게 되죠. 묘를. 근데 그 묘 앞에 보면 그 나무 같은 걸 심어가지고 이렇게 그 묘를 꾸밉니다. 그때 그 묘 앞에 심어놓은 장식용 나무, 그게 뭐냐면 구목이에요. 근데 그 구목을 베가지고 그 구목 베면 되겠어요? 왜냐면 묘를 써가지고 그 사람, 죽은 사람을 기리기 위해서 거기다 심어놓은 나무인데 그걸 베가지고 장사하고 또 양반의 그 사대부 집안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책 있죠. 그 책을 팔아서 빚 주고 빚 갚고 동네 쌍놈 부려먹고 또 먼데 사람 오면, 즉 이, 이곳 사람이 아니고 다른 타 지역에 있는 사람이 오면 행패 부리면서 잡아오라, 까물대라, 꿇어 앉혀라, 자장격지 손수, 몽둥이질하고. 자, 이 부분은 양반으로서 뭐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굉장히 골치 아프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특권의식, 양반으로서 그런 특권의식과 이런 부분을 가지고 사람들을 괴롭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전땅 잡고 세간 뺏기. 자, 전땅 잡는다는 것은 남한테 돈을 빌려주고 그 사람이 이제 돈을 못 갚으면 대부분 어떻게 해요? 담보로 잡힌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집 같은 거 뺏어버리는 거야. 그 밭하고 집 같은 걸 다 뺏어버리고 세간, 재산도 뺏어버리고 계집문서 종삼기와, 자, 계집문서, 계집하고 문서, 즉 남의 아내와 남의 그 딸들이나 또 집문서 같은 걸 갖다 뺏어다가 또 종을 다 만들어버린다는 얘기죠. 노예로 만들어버린다는 얘기야. 자, 또 살 결박에 결박, 사람을 묶어서 소 뺏기, 소를, 소를 뺏어버리고 불호령에 호통 쳐가지고 솥을 뺏는답니다. 자, 이 소라든지 그 다음에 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지금이야 뭐 별로 그렇게 재산적 가치가 크지 않지만 옛날 조선시대만 하더라도 소를 가지고 있는 집이면 굉장히 부자였어요. 또 솥 같은 경우도 지금 뭐 그렇게 안 비싸죠. 근데 무쇠솥, 그러니까 쇠로 된 솥 같은 경우는 그 조선시대만 해도 쇠가 귀했기 때문에 굉장히 비쌌습니다. 그래서 뭐 시집가거나 장가갈 때 그 혼사 예물로 해오는 것 중에 하나가 솥, 그 무쇠솥 같은 경우도 그 혼사 예물로 해올 정도로 그렇게 솥이 귀했어요. 그러니까 소나 솥을 뺏는 것은 결국 남의 집 재산을 뺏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여기저기 간 곳마다 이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당연히 간 곳마다, 간 데마다 적실 잃어버렸다는 얘기죠. 인심을 잃어버렸다 그런 얘기예요. 사람마다 도적이고 원망하는 소리, 그 사람들 다 뭐라고 더 도둑놈 도둑놈하면서 욕하고 원망만 한다 그런 얘기죠. 이산하여 볼까? 자, 그래서 뭐 원망하는 소리 뭐라고, 저놈 때문에 못 살겠으니까 여기서 못 살겠다. 아이, 이사를 가, 우리가 이사를 가버리자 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욕을 한다는 얘기죠. 자, 근데 본사 이 번 개똥이의 몰락상입니다. 결국 이런 도덕적 타락하는 모습만 보이고 있는 개똥이기 때문에 몰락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가장을 다 팔아도 상팔십이 내 팔자라. 자, 가장, 집안에 있는 물건을 다 팔아도 상팔십, 가난한 삶인데요. 자, 이 상팔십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 중국의 강태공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 강태공은, 강태공은 사십 년 동안 그 낚시를 하면서 굉장히 가난하게 살았다고 하죠. 그리고 나중에 사십 년은 재상이 되어서 그렇게 어떤 그 노후나 이 말년을 잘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그 강태공이 살았던 팔십 세의 앞에 부분 상팔십, 가난한 삶, 후 팔십은 당연히 뭐가 돼? 부자인 삶, 이런 게 되겠죠. 그러니까 자기의 가장, 집안에 있는 모든 물건을 다 팔아도 상팔십이 내 팔자. 왜? 항상 이렇게 돈을 갖다가 마음대로 쓰고 다른 사람 걸 뺏어버리고 그러니까 돈이 모일 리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용, 어, 개똥의 삶이라는 것 자체는 이 상팔십을 벗어날 수 없다는 얘기죠.
종손 핑계, 위전, 위전 팔아서 투전질이 생애로다. 자, 종손, 마치 자기가 그 종손, 종손이라는 것은 그 뭐 손자인데 자기가 첫 번째 손자죠. 그 집안의 첫 번째 손자니까 내가 종손이니까 핑계대면서 위전, 그 집안에서 수확을 목적으로 산 땅. 그러니까 이 땅은 어, 식량을 갖다가 그 자급자족하기 위해서 구입하는 땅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땅이야. 생계를 위해서 필요한 땅인데 그걸 팔아가지고 투전질, 노름질한다. 이게 이 사람의 생애란 얘기예요. 제사 핑계, 제기 팔아서 제사 핑계대고 제기, 제기는 제사 지낼 때 쓰는 그 목기 같은 거거든요. 여러분 추석 때나 명절 때 집에서 제사 지내는 사람 같은 경우는 그 목기, 목 나무로 된 그 제사 그 그릇을 볼 수가 있죠. 그걸 팔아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관재구설 일어나죠. 관재구설, 관청에서 저는 못된 놈이다. 그러니까 맨날 사람들이 소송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관청에서 뭐야? 야, 개똥이 너 일로 와봐. 소송 들어왔어. 해가지고 관청에 끌려가서 그런 어떤 뭐가 잘못됐는지 자초지종 얘기를 듣게 된다. 그런 얘기죠. 누가 돌아볼까 독부가 된단 말인가. 자, 독부라는 것은 인심을 하도 잃어가지고 남의 도움을 받지 못하는 사람. 결국은 행동 자체가 이렇게 잘못되다 보니까 결국 독부라는, 독부가 됐단 말이죠. 가련타 저 인생이 일조의 걸객이라. 결국은 걸객, 뭐가 됐다는 얘기야? 거지가 돼버렸다는 얘기죠. 자, 이게 개똥이의 삶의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뭐 이 용부, 아, 우부가라는 작품은 뭐 그렇게 긴 작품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개똥이의 어떤 삶의 모습, 잘못된 삶의 모습을 통해서 누구를 비판한다? 그 당시 조선 후기 그렇게, 어, 그런 타락한 양반을 비판하고 있는 작품 우부가예요. 자, 이 우부가 말고 이 우부만, 즉 어리석은 양반만 있었던 게 아니고요. 어리석은 또 그 부인네도 있거든요. 그 부인을 다룬 작품은 용부가라고 합니다. 용부가는 나중에 공부하도록 합시다. 자, 고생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